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잠깐 마실 물 없다고 혹은 물맛이 좀 이상하다고 불평했어요. 안 좋은 거 그거 한 가지에 딱 꽂혀가지고 그것만 가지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조금 전까지 어떻게 인도하신 분이에요? 열 가지 재앙, 홍해를 가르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 매일 새벽마다 만나를 내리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어마어마한데 왜 그거에 대해서는 감사하지 않고 딱 한 가지 물맛이 짜다고 물맛이 쓰다고 그거 하나 가지고 저렇게 시험이 들어가지고 불평하느냐는 거예요. 열 가지 은혜를 받을 때는 하, 뭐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미리암의 노래처럼 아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뭐 이러다가 딱 한 가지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생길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거기서 푹 꼬꾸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어떤 누구도 미워하거나 실망하지 않는 비법을 압니다. 이 사람이 나한테 잘못하는 거, 해를 끼치는 거, 서운하게 하는 거, 상처 주는 거, 그거를 보면 안 되고 뭘 봐야 되는 거예요? 사람한테 내가 고마운 거, 그거를 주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힘든 것 같은 때에도 감사할 게 보입니다. 아, 나와야 될 사람이 안 나오면 실망스럽고 힘이 쭉 빠지죠. 근데 나와 있는 분들을 보면은 감사가 돼요. 여러분에게 주어진 모든 것에 나쁜 것에 주목하지 말고 좋은 것에 주목하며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미국 시카고에 활동하는 솔맨이라는 화가가 있는데요. 이분이 젊은 나이에 폐결핵에 걸렸는데 결혼한 지도 얼마 되지도 않고 아이를 낳은 지도 얼마 안 됐어요. 그리고 깊은 실의에 빠져 있을 때 그의 아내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여보, 우리 생각을 바꿔요. 삼 개월밖에 안 남았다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삼 개월을 주셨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면서 믿음으로 권면을 합니다. 그래서 아내의 위로가 이 솔맨의 마음을 움직였고 계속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을 생각했어요. 그러다가 감동을 받아가지고 그 예수님을 초상화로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솔맨이 완성한 그림이 머리 되신 그리스도라는 작품인데 너무너무 유명해져가지고 알려지게 되고 그랬는데, 더 놀라운 것은 삼 개월이 지났는데도 이 솔맨이 죽지 않더라. 그가 칠십육 세까지 살다가 하나님께로 가게 되었습니다. 감사하며 생각의 전환을 가질 때 기적이 일어났는데요. 그의 주치의였던 분이 존 헨리라고 하는 박사님인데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감사는 최고의 항암제이다. 감사는 최고의 해독제이다. 감사는 최고의 치료제이다. 쓴물과 같은 죄의 병에 걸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을 치료하신 것이 무엇이냐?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신 거예요. 이거 한 가지만으로도 우리에겐 충분한 감사의 이유가 있다. 네. 불평 마라, 감사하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